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스트래티지 차트를 보면 지금 여기서도 연속적으로 음봉 캔들이 떴죠. 하락 자체가 아직 멎지 않았다는 뜻인데 이 하단부에서 반등이 지금 나오지 않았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일단 지금 지지를 맞았던 여기 라인을 retest할 가능성이 높거든요. 이 구간에 맞았을 때 지켜주는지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. 저는 여기 라인을 만약 이탈을 한다면 이제 좀 되돌릴 수 없다고 봐요. 왜냐면 일전에 보시면 이 라인을 기점으로 닿을 때마다 반등이 나와주는 거 볼 수 있죠. 여기를 기점으로 그리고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이 밑으로 내려간 적이 없어요. 근데 여기 밑으로 내려간다는 뜻은 일단 이 고점 라인까지는 도달을 할 가능성이 높다. 이백 라인이죠. 이백 라인이면 갭이 생각보다 많이 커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이 하단 라인을 일단 retest 했을 때 지켜주는지 보셔야 된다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지금 이백삼십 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딱 삼백 분까지만 추가로 받으려고 해요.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